아, 그럼 나와 왜 또 일 픽이고 씨발 개같네.
킹나.
<laughs>
왜 씨발 자꾸 top 시켜놓고 일 픽인데.
뭐 swap하면 swap하면 되지 왜?
아, 그럼 그래, 태훈이 거 먼저 골라주라 그러면 되네.
swap하면 되지.
swap하면 되지 뭐가 불만이고.
니 올챔이잖아.
그래. 올챔이잖아.
올챙이다 새끼야.
개구리 되려면 멀었네, 어제. 어제 오른이라, 오른이.
그런
오주.
왜?
벌레 형이 신나서 받는 거 보면 알겠지?
<laughs>
잘못했지?
뭐가, 뭐가.
잘못했네 내가.
차분하게 그러면 라이즈로 받아줘야겠네.
아칼리 뽑을까?
사람이.
라이즈랑 bottom 가는 거 처음이네.
저, 저 친구가 좀 뉴메탈 선구하는 남자니까 좀 이해라.
뉴메타라니. 어? 그래서 나의 연구는 어, 확실한 나리가. 어?
근데 정복자 라이즈는
니, 니, 니 연구는 사 개월에 앞서가서 뭐, 문제다 그거.
와.
뭐,
하지만 엘리사가 갱 온다면?
앨리스 갱 오는 건 이제 top으로 갔다, 이미.
또 라인 클리어하고 한번 싸워볼까?
깼는데, 어제. 까비.
씨발. 개같은 정글러 씨발.
또 아파, 아파, 아파.
우리, 우리는 삼 레벨 싸요, 삼 레벨.
아 씨발.
이 레벨은.
도대체 언제 볼 생각이야 씨발.
어, 좆됐는데. 어, 오주.
어, 잠깐만. 탑 이상한데.
아!
<laughs>
아 씨발 개쓰레기 진짜.
아 씨발 이거.
와드인가 보다, 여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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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될 것 같은데? 어.
어.
오.
아 랜드 개
오,
삼 점 씨씨라서 이제 bottom은 오면 계속 킬을 낼 수 있다.
깔끔하노 씨발. 아, 아, 아,
내가
어라, 뭔데, 뭔데, 뭔데.
또 하네, 씨발.
야야야야야, 그게 아닌데.
안 된다.
전멸 뺐다.
이 정글 소 없어도
이거 하네.
어, 좆됐다.
저거 한번 해봤는데 자기 정글
씨발.
오,
아!
방법이 없어 저거.
한 번만 더 해주자.
뻔한다, 근데. 이도.
니도 왜 저래 힘들어.
궁 됐다, 궁 됐다. 이건 우리. 앨리스, 앨리스. 그렇지.
오, 준호 좀 하네. 오, 준호.
나이스, 나이스.
아 씨발.
야, 야, 씨발.
아니,
와 씨발 이거
와, 아이고,
와, 이 미친 새끼.
거미줄을 그렇게 도네. 와 미치겠네 씨발.
<laughs>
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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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라.
거미줄 그렇게 도네.
못 빼나.
이거 좀 빼야 돼.
와, 왜 이렇게 했는데?
잡았다.
그러니까, 아, 진짜 좋았는데, 방금.
와, 또 줄 알았는데.
수업인 줄 알았는데, 두더였네.
잡아줘. 아이고, 늦었다.
미안하다.
어?
뭐야?
이거 뭔데?
어, 씨발.
아 이거 우승
설마 수비를.
아,
우승했다고 했네. 우승했다고 다 왔네.
아, 족같네.
저기 왜 갔어?
나 육 렙 됐거든, 이제.
아이 정글 개초월이네 이거.
야, bottom은 이제 계속 이길 수 있다.
아.
나이스.
뭐
전령 쳤네.
먹어. 나이스.
나이스.
꽝.
아, 진짜, 씨.
터지나?
가라, 가, 빨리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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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go.
가자, 가자.
그냥 붙지 마라.
미드 갈게요.
뭐하노, 이 새끼.
아닌지.
야야야, 붙지 말라고.
어.
아, 피한 줄 안돼, 씨, 없잖아. 와, 씨발, 피한 줄, 피한 줄 알았는데 못 피했네.
잡아라, 잡아라.
피오나 갈 건데, 피오나 갈 건데. 피오나 갈
이거 막 차, 빡 쳐봐.
야야, 저마, 저마.
어, 어.
아, 이상한데.
저마, 태훈이.
어, 이거, 이거, 피하고, 그냥. 어, 씨발. 오, 씨.
아, 까비.
나 죽었네.
아, 쓰레기 죽였다.
아, 좋은 것 같은데.
<laughs> 에크로스 쓰레기 죽노.
스트레스 죽겠다. 죽었네.
오, 잘 버티는데. <laughs>
잘 버티긴 하지만, 잘 가라.
<laughs> 의미 없는 버티기잖아.
그냥 정점 포기하면 안 되겠다. 이 정글 꼬라지 말고 다겠다.
아니, 씨. 새끼를.
걱정 마라. 혼란의 시작은 우리와 함께 할 수 없다.
혼란의 시작은 우리와 함께 할 수 없었습니다.
빨리 불러 넘어가겠다, 씨발.
오. 아.
오케이.
아, 이거 다 이거 하자. 쓰레쉬 앞으로 안 무빙. 안 무빙, 안 무빙.
야, 텔 찼다. 야, 잡자, 잡자.
아야, 근데 잠깐만. 뭐 왔는데?
어, 잡자, 잡자.
뭐 왔는데? 일단 잡자.
어, 잡으면 되지, 잡으면 돼.
일단 잡자.
우와!
피오나, 피오나, 피오나. 피오나 그냥 잡으면 돼. 그냥 도망가라 그래.
아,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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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라, 빼라, 빼라.
도망가는 것도 좋은 방법이다.
나이스!
그래.
나이스.
왔다.
<laughs> 굳이,
좋아요.
잡으면 되지.
굳이 싸워줄 필요 없지. 그래.
그래, 그래. 야야, 앨리스 미드.
야, 집 가야겠네.
이거 죽는 건 알겠지?
아, 아칼, 아칼리 또 죽는데.
씨발, 이거 죽는다고?
아,
<laughs>
아, 정말
씨발.
저, 아칼리, 아칼리 걸렸다.
샌즈.
이거 먹고 가자.
거의 맛집인데 여기.
하자, 하자, 그냥 안 되겠다, 게임.
개, 개신 맛집인데.
대라, 공부.
야, 빼라, 빼라, 아칼리 뭐하노?
<laughs>
아칼리 또 죽네. <laughs>
잘 가라.
좋지.
뭐야, 이거?
가자.
위에 뭐 온다.
오, 이걸, 근데, 빠졌죠?
야, 저렇게 된다고? 그래, 야, 이러, 야, 이러면 너희 다 뒤졌지.
아, 여기가 파워.
나이스. 피오라.
야, 야, 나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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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간다.
오, 다 온다, 다 온다. 야, 그거 빼야 된다, 야, 쓰레쉬야.
야, 오.
이번에 말렸는데.
죽었는데.
아, 나이스, 뺄 것 같은데. 하긴 살겠다, 이러면.
야, 일로 도망쳐봐. 일로, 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도망쳐, 도망쳐.
나이스.
정글, 정글 미드 랩 차이가 좀 꽤나 나네.
어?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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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설마.
아, 씨발.
망했, 망했네.
아. 아니, 왜, 왜 굳이 그쪽으로 가노?
아, 아니. 흙이라도 빼자.
그래.
일단 빼든지.
어, 씨발. 뭐야, 이거. 어!
실수했다, 더, 더, 더.
이 새끼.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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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앨리스.
일 넣어봐라.
야, 일로 와봐라.
야, 여기, 일로, 일로.
어.
위로, 위로. 여기, 여기, 여기.
어.
아,
아,
아니, 뭐야.
뭐야, 저기.
야, 우리가, 우리가 얼마나 센 타이밍인데, 지금.
가봐, 가봐, 가봐.
아!
아이, 범인. 범인이야. <laughs> 새끼 범인 때문에.
아, 씨발. 아니, 얘 약하잖아. 뭐 어떻게 안 돼?
야, 아칼리, 아칼리가 이제 캐리 할 거다, 이거.
아칼리 캐리한다. 아칼리 캐리.
킬 먹었다.
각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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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칼리. 개잘갔다, 아칼리.
삼 킬 먹었다, 나이스. 캐리 각이다.
어.
미니언이 없다, 미니언이 없다.
얘 없어.
야, 여기.
아, 나 지금 그거다.
오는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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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돌았나.
다 먹어, 다 먹어.
야,
나이스.
나이스 타이밍.
오, 씨발.
어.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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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아, 진짜 잘하네.
미쳐버린 건가?
잠깐만. 아, 좆됐는데?
와.
어?
어, 미쳐버린 건가?
잡아라, 잡아라, 잡아라. 다 잡으면 된다. 다 잡으면 되는데.
너,
아니, 말파이트, 말파이트 미쳐버린 건가?
아니, 아니, 그냥, 그렇다고. 어, 어, 야, 죽었는데.
뭐,
딜러라, 딜러라.
말파이트 미쳐버린 건가?
나이스. 오, 잠깐만.
아, 이거, 이거, 니, 니 팀이 미쳐버린 것 같아.
샌즈. 샌즈. 할만한 거 같은데, 가는 중이긴 한데. 앨리스 꼭 있거든. 되나?
어, 저, 그,
아, 나이스. 오조. 죽었다.
나이스!
개 같은 년들. 이들이 감히
어,
그거 안 되겠다.
씨발.
나야, 뭐, 나, 저, 뭐 죽는다, 그냥.
여기, 여기 잤나? 어, 야, 가자, 가자.
아, 까비.
어?
아,
이거 어떡하지?
걸어보면 한데, 이거?
말파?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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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괜찮다, 가자.
잘 맞듣긴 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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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야, 피오로 top이다, 피오로 top. 그렇지, 그렇지.
다 걸어.
좋다, 좋다.
와, 졸라 터지, 새끼. 왜 이렇게 세서.
어디 갔노?
<laughs> 한 방에 터지고, 씨발.
어디 갔는데?
내가 갈게. 뭐 바로 먹든지 말아.
나 이제 강력함.
피오로도 생.
어? 저기 타워, 여기 거인데?
미쳐버린 겐가?
저 새끼
미쳐버린 겐가?
오케이, 나이스!
타워 막으면 더 저거. 저 새끼 타워 막고.
막았고.
야, 여기, 여기. 안 되나? 아, 까비. 안 되나?
안 될 것 같은데, 안 될 것 같은데. 어.
야, 말파 궁 있다. 좆됐다. 아, 야, 뭐, 왜 이래 세노?
야, 야, 씨발, 이, 아, 이 왜 이렇게 무리하노?
아, 이런.
좆됐다, 야, 죽는다, 말파 궁.
뭐고? 이거 무슨 일인데?
아, 이, 이, 또, 이 새끼 또 내렸다, 이거.
컸다.
니 마방템 하나도 없잖아. 얘,
아!
그래.
어, 뭔데?
이거 바로, 바로 시작해야 된다, 이거.
내가, 내가, 가-
가자, 가자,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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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만하나? 갔다.
얼마나 한데?
가자, 가자, 가자.
어디 갔는데?
아, 씨발. 와, 바람.
어, 야, 뭔데?
아, 산다, 바람. 씨발.
너무 물리고 시작했다.
아, 어디 갔노?
그냥 천천히 해도 된다.
슈퍼 미니언 밀고 들어오면,
내가 걸어볼게.
야야야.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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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아, 이거. 예? 이거, 여도 빡센데?
알아서 하세요.
와, 뭐야.
어, 미쳤네. 아, 씨발.
어, 뭐야. 저거 못 잡았어?
와, 쌍돌이야, 뭐야.
어, 어.
어? 와, 너무 맛있.
아, 슈발.
어, 괜찮다.
내가 근데
그러니까, 아, 좋다, 좋다.
아,
아, 근데 라, 팀,
타워가 밀린다, 야.
집이 나온다. 집, 집, 집.
아, 잠깐, 잠깐, 라인.
팀이
아이, 집, 씨발, 이거.
타워 밀려.
<laughs> 개 같은 거.
공격의 미니언.
진격의 미니언.
야, 씨발, 진짜.
진격의 거인.
아, 야, 사막대기는 막을 수 없네.
아.
뻥.
최선을 다했지만 나에는
오늘 한판 이기고 다 지는 거야.
어 근데 오주가 지옥에서 잘 올라와줘서 우리가 좀 후반에 텐션 받았는데.
그러니까. 아니, 근데 미도가 근데 갱만 당하면 죽는다, 그냥. 정을 먹으면 그냥 죽는다. 어떡하노?
아니, 근데, 사실 아칼리, 아칼리가 존나 갱을 당한 것도 좀 이상하긴 해.
아니, 역갱을 봐주면 안 돼?
어느 새끼 한, 한 번을 못 살더라, 이거, 이 판.
아칼, 아칼리 진짜 더블, 더블이 잘만 쓰면 그 개랭인데, 그냥.
갱을. 갱 오면 어느 정도 죽는다. 와서 가고 참 깔끔하게 네가 정을 가라, 내가 미드 갈게.
아가리야, 그냥. 하, 니 진짜 개없, 닌 개없다, 개새끼야.
날, 날.
니가 한번 느껴봐라, 씨발.
아, 세나.
아, 우리 첫 번째네.
정글 없는.
미안해. <laughs> 나는 미드 가면 갱 안 당할 텐데 걱정하지 마라.